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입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누사이퍼입니다. 추천 코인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먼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비트 시장이 많이 아파요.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금요일에 강한 하락이 나왔죠. 오미크론이라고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인데 얼마 전에 확산이 되면서 공포심 때문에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예상보다 치명적이지 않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이스라엘 증시가 반등을 했는데 뒤따라서 비트코인도 강하게 반등 보여줬습니다. parallel 채널 하단 정확하게 지지하고 상승하는 모습이죠. 업비트 마켓 보시면 전일 대비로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 비트코인이 조정받으면서 같이 가격이 내려가고 있어요. 이럴 때는 섣불리 진입하면 안 되고 현금 비중을 충분히 확보하고 타점 기다려야 됩니다. 이어서 오늘 추천드릴 누사이퍼는 어떤 코인이냐? 시가총액은 금일 기준 7,314.9억 원, 대략 50개가 넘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10월 15일에 솔라나와 폴리곤과 함께 상장된 코인이고 나오자마자 엄청나게 폭등했던 종목입니다. 소개만 보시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네트워크 아시죠? 그 네트워크의 한계점을 개선하고자 만들어졌고 수많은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관리하기 위해 탈중앙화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등 퍼블릭 블록체인 기반 DApp들에게 프라이버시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15년 DApp 개발자들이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사적인 데이터를 저장하고 공유하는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을 목표로 설립됐습니다. 차트 살펴보시면 상장되자마자 30배 이상 오르고 많은 개미들이 고점에 다 물렸습니다. 최고점이 10,000원인데 4시간 봉 차트 아무리 살펴봐도 탈출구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밑에서 매집해서 수익을 봐야겠죠. 가장 최근 구간 보시면 상승과 하락이 많았는데 지지가 잡혔습니다. 1000원 부근 지지 라인이고 저항은 1360원입니다. 차트 보시면 비슷한 그림 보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double bottom이죠. 하락세에서 두 개의 비슷한 저점을 만들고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종종 나오는 패턴입니다. 넥라인은 여기고요. double bottom도 매수 타점이 존재합니다. 하락 추세 탔다가 저점 만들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시점이 있어요. 저점 한번 다시 만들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라인이 넥라인이에요. 두 번째 저점에서 상승 타면서 넥라인을 터치할 때 매수 타점입니다. 1차 매수하시면 되고 다시 내려간 다음에 2차 매수하시면 돼요. 어디서? 지지점에서. 근데 넥라인에서 돌파를 했다. 매도 타이밍은 넥라인과 저항선에서 절반을 긋고 이 구간 이익 실현을 하시면 돼요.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 저는 저항선 부근에서 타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절반을 긋고 가격은 1070원에서 1000원 사이로 대응을 할 거고요. 진입을 하게 된다면 넥라인에서 절반 비중 털고 넥라인과 저항선 사이 전량 매도를 할 겁니다. 반대로 넥라인을 터치하고 절반을 매도했는데 하락을 해준다면 여기가 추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빠르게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매수가는 1050원에서 1090원, 1차 목표가는 타이트하게 1250원으로 잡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영상만 보고 대응하기 어렵거나 2차, 3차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본문 하단 링크로 문의 주셔서 전부 받아가시면 됩니다. 연말 단기 급등 코인들 매수가 목표가 전부 잡아드리고 있으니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최근에도 수익 인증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이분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2차 목표가까지 달성했고 직접 찍어서 보내주신 건데 수익률 50%입니다. 스토리지 2,500원에 잡아서 3,700원에 매도하셨네요. 다음은 오광님께서 기간 연장 벌었습니다. 전량 매도 좀 늦게 봤는데 더 챙겼다고 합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연말 동안 더 집중하셔서 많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100원에 잡아서 4,300원에 매도하셨어요. 이분도 주말에 전량 매도하셔서 팔기 전에 캡처 보내주셨고 12월은 최소 1000% 팍팍 가져가시고 올해 마무리 하셔야죠. 70% 수익 축하드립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본문 하단 링크로 문의 주셔서 전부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코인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